이십사 년도에 힘드셨던 분들은 이십오 년도에 조금 더 힘들어지는 분들도 있고, 이십사 년도에 괜찮았는데 이십오 년도로 가면서 이제 점점 아, 막다른 길이네 이렇게 보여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어, 토끼띠 분들은 특히 더 이제 조금 점사를 보시고 조금 수월하게 갈 수 있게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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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그래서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도 을사년 토끼띠 분들의 운세 좀 알아보려고 왔고요.
네.
먼저 토끼띠 분들 작년, 그러니까 뭐 갑진년 하면 좀 어땠을까요?
어, 일단 토끼띠 분들은 조금 다툼수가 많았어요.
음,
그래서 어, 사람들이랑 마, 마찰도 굉장히 많았고, 그래서 힘들으셨던 분들이 많은데, 어, 솔직히 말해서 가족 간의 마찰이 조금 심하셨던 분들이 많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음, 네. 가족 간에요?
네, 그래서 뭐, 뭐 배우자가 됐건 부모가 됐건 자식이 됐건 아니면 시부모가 됐건 뭐 이렇게 처갓집 이제 식구들이 됐건 이렇게 해서 조금 부딪힘이 많았다라고 나오기는 해요.
음,
그래서 어, 조금 거리를 둬야 되는 시기였다. 그런데 못하셨던 분들은, 그렇게 거리를 두지 못하셨던 분들은 마찰이 많았던 거고요.
네.
거리를 두셨던 분들은 그래도 조금 수월하게 넘었을, 넘어갔을 거라고 보여지긴 해요.
어,
그래서 이분들은 솔직히 말해서 사람으로 인해서 힘들었던 해가 이십사 년도다라고 나오는 거고요.
네.
이십오 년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제 삼재가 들어가는 시기이기 때문에 어, 조금 건강으로도 많이 치이시는 분들이 많고, 어, 하는 일 자체로도 가로막히고 기로에 서 있는 분들도 많다라고 나와요.
네. 음,
그래서 무난하게 가려고 한다라고 하면 뭐 조금 이분들 같은 경우는 뭐 동지에, 동지 때 애군액살 풀이를 하신다거나 아니면은 연초에 뭐 홍수마귀를 하신다거나 이렇게 작게라도 뭔가 살풀이라든지 이렇게 뭐 나쁜 걸 막, 막는다든지 이런 걸 조금 하고 가셔야 되는 분들이 많다라고 보여지거든요.
음, 음, 어, 음, 음,
왜냐면 생각보다는 이제 삼재가 조금, 어, 악삼재로 나쁘게 크게 들어오는 걸로 보여지기 때문에, 아, 난 괜찮을 것 같아, 난 괜찮지 않을까?
음, 네.
라고 하고 놓치신다라고 하면은 겪으면서 아, 그래, 안 좋은 거였어 하고서는 그때 가서 조금 후회가 될 수도 있는 걸로 보여지기 때문에 이분들은 음, 근데 이 각자의 점사가 조금 다르기 때문에 점을 먼저 보세요.
음, 네네. 음, 음,
먼저 보시고, 아, 내가 이걸 꼭 풀어내야 되는 사람이구나 했을 때는 푸시면 되고, 그래도 조금 그냥 너-, 수월하게 넘어갈 수 있다라는 답변을 듣는다라고 하면 그분들은 그냥 또 그렇게 넘어가셔도 되는데, 대체적으로 안 좋은 것들이 많이 보여지기 때문에 이분들은 조금, 어, 작게라도 이렇게 나쁜 건 조금 풀고 가셔라 라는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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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그래서 금전적으로도 조금 막히고 건강으로도 치이고, 이제 이십사 년도에 힘드셨던 분들은 이십오 년도에 조금 더 힘들어지는 분들도 있고, 이십사 년도에 괜찮았는데 이십오 년도로 가면서 이제 점점 아, 막다른 길이네 이렇게 보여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어, 토끼띠 분들은 특히 더 이제 조금 점사를 보시고 조금 수월하게 갈 수 있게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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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말씀하신 대로 토끼띠 분들이 이제 삼재가 들어오는 거잖아요.
네. 네.
삼재가 들어오고 삼재가 되시는 분들은 오로지 좀 안 좋은 부분만 많은 건가요?
아니요. 이게 복삼재로 들어오신 분들도 개중에는 있어요.
음,
그런데 대체적으로 안 좋은 기운이 너무 많기 때문에 어, 이런 경우에는, 왜냐면 해운년을 봤을 때도 내가 타고난 사주가 있다라고 하면 해운년이랑 다달이 이렇게 살이 끼는 부분이 있어요.
음, 음,
살이 없는 사람은 없어요. 타고난 살도 있고 부딪히는 살도 있는데, 이렇게 부딪히는 거에서 내가 얼마나 큰 영향을 받을지, 아니면 영향받지 않고 별 감흥 없이 넘어갈 수 있을지, 이거를 보셔야 되는 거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내가 뭐, 뭐 몇 년도 몇 월 며칠에 태어났는데 이런 거를 조금 보셔야 된다는 뜻이에요.
아, 음,
다행히 뭐 월은 몇 월 달 생일은 조금 괜찮고 몇 월 달 생일은 특히 더 안 좋고 이런 게 보여질 수 있으니, 그래서 조금 개인적으로 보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드린 거고요.
음, 음, 네네.
뭐 토끼띠라고 정말 무조건 다 나쁘다라기보다는 안 좋은 분들이 많은데 내가 혹시라도 어, 놓치는 부분이 있을까봐 조금 두드리고 가셔라 라는 의미예요.
음, 어, 알겠습니다.
네.
그럼 말씀하신 대로 복삼재일이신 분들도 많을 것 같은데, 혹시 그러면은 선생님이 느껴지시기에 뭐 그런 분들이 좀 이쪽 이런 부분은 좀 좋다.
네.
뭐 금전운은 좀 안 좋을 것 같긴 한데 좀 좋은 부분이 있으면 좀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
네. 만약에 이게 악삼재가 아니고 복삼재로 들어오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금전의 영향도 없고 오히려 이 시기 때 딱 금전이 문이 열리면서 딱 올라탈 수 있는 시기예요.
음, 어, 그래요.
먹을 것도 많아지고 얻을 것도 많아지는 분들도 물론 있어요. 그런데 내가 복삼재에 해당하는지 안, 안 해당하는지를 보셔야 되기 때문에 말씀을 드린 거고, 좋은 분들, 이게 극과 극으로 나뉜다라고 나와요.
어, 음, 음, 네.
안 좋은 분들은 정말 정말 안 좋은데, 좋은 분들은 어, 생각지도 못하게 정말 정말 좋은 기회들을 잡을 수 있고, 어, 승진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고, 이렇게 조금 내가 막차를 탄다라고 하죠.
음,
마지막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순간들, 아니면은 이때 아니면 절대 안 됐을 거를 내가 단계를 밟고 운이 좋게 정말 재수 있게 뭔가를 잡는 이런 것들도 있을 수는 있어요.
음, 어, 음,
그래서 어, 꼭 다 나쁜 건 아니지만 어, 좋은 부분은 굉장히 좋은 걸로 보여지기 때문에 어, 일단 조심하셔야 될 거는 이제 선택의 순간에서 선택을 조금 판단 미스가 날 수 있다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어, 그 부분은 조금 조심하시는 게 좋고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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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리고 어, 관재가 조금 비치는 걸로 보여져요.
관재요.
네, 그래서 뭐 내가 생각지도 못하게 뭐 고소를 당한다거나 아니면 진짜 가볍게 넘어가면 딱지 끊기는 걸로 넘어갈 것이고요. 그게 아니라고 하면 진짜 송사시비를 가리고 억울하게라도 뭔가 이렇게 어, 관재에 휘말릴 수 있는 위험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조금 대비를 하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알겠습니다. 이 토끼, 이 토끼띠 분들도 이 영상을 많이 보실 것 같긴 한데, 선생님이 봐준 건 정말 이 띠라는 자체의 기운만 놓고 봐주신 거니까 어, 뭔가 좀 더 정확한 부분들을 알고 싶은 분들은 개별 상담 통해서 얻어가는 게 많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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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